안녕하세요. 제가 오늘 나온 현장은요, 오전에 저희 이제 미팅하면서 손님께 이제 집을 보여드리다가, 맞아, 이 매물 제가 영상에 보여드린 적이 없지 하고 생각이 나서 이렇게 촬영을 하게 됐습니다. 근데 그 이유가요, 이 현장은요, 지금 분양가 할인이 최근에 들어가면서 그 소식이 전달이 됐기 때문인데요. 자, 분양가는 원래 6억 중반대에서 현재 5억 후반대로 만나볼 수 있는 합법 복층 아파트, 합법 복층 방은요, 가변형 포룸이라고 보면 됩니다. 근데 실제로 위에 가서 이따가 보여드릴 거지만 제 생각에는 지금 이대로가 너무 좋아요. 거실 정말 크게 쓸 수 있는 복층이라고 보면 되고, 테라스도요, 지금 1층에도 있고 위에도 있습니다. 그러니까 테라스 원하시는 분 이 현장 한번 봐보시고요. 현재 분양가 너무나 좋습니다. 자, 위치 설명해 드리도록 할게요. 가장 가까운 건 서해선 소새울역 이용 가능한 위치에 있고요. 좀 더 가시면은 1호선 소사역 이용 가능합니다. 그래서 앞으로 뭐 GTX 호재, 그리고 힐스테이트 지금 거의 다 지었습니다. 앞으로 이제 입주 예정이라서 그쪽 지역은 이제 앞으로 인프라도 더 풍부해질 예정이기 때문에 그 부분도 큰 장점입니다. 그리고 이쪽으로 가면은 시흥 IC도 바로 그 앞에 있습니다. 그래서 그 부분도 너무나 좋고요. 네, 그리고 오늘 소개해드릴 이 현장은요, 부천 소사 본동에 위치해 있습니다. 학교도 바로 앞에 있거든요. 그래서 어린 자녀 있으신 분 복층 많이 찾으시잖아요. 이 현장 영상 끝까지 시청해주세요. 제가 오늘 복층 진짜 많이 봤어요. 아파트 합법 복층. 그 중에서 1등이라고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현관부터 볼게요. 네, 왼쪽에 키 큰 장 3칸, 오른쪽에 일괄 소등 버튼, 전체적으로 벽은 테라조 타일로 마감되어 있네요. 바닥도 마찬가지고요. 띄움 시공되어 있습니다. 뒤에는 이렇게 센서로 이렇게 자동 중문 설치되어 있고 안으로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거실로 이렇게 왔는데요. 와, 이쪽 폭이 4600이 나옵니다, 여러분. 진짜 크죠? 그래서 가시거리도 상당하고요. 지금 전체적으로 보면은 영상에 담길지 모르겠지만 자재도 정말 좋은 고급스러운 자재들로만 선정해서 사용을 했습니다. 벽체 양쪽, 그러니까 여기는 벽지를 거의 최소화했어요. 거실에 거의 벽지가 안 보입니다. 여기 뭐 이런 것만 벽지고요. 다 타일로 마감했고, 자, 위에 무상 옵션으로 제공해드리는 거 말씀해드릴게요. 시스템 에어컨, 공기순환기, 실링팬 이렇게 설치되어 있어요. 요즘 같은 날씨에 실링팬 하나 이렇게 틀어놓으면 정말 전기 절약에도 도움이 되실 것 같고요. 오물연 천장 시공되어 있습니다. 자, 제가 테라스가 두 개 있다고 말씀드렸는데 이 테라스 한번 먼저 보고 주방 설명 또 이어가 보도록 할게요. 자, 이쪽으로 쭉 한번 나와볼게요.
여러분, 제가 이 현장이 또 마음에 들었던 이유 중에 하나가 거실에서 보이는 view도 정말 너무 마음에 들었어요. 근데 테라스 야외 공간으로 나와가지고 보니까 더 시원시원합니다. 가을에 나와도 좋을 것 같고 여름에도 좋을 것 같고 봄에도 좋을 것 같고. 자, 앞에 초등학교가 진짜 바로 보여요. 그래서 초등학생 자녀가 있다고 하면 도보통화 길 건너지 않고 그냥 이렇게 쭉 가면 됩니다. 네, 주방으로 이렇게 들어왔습니다. 여자분들이 정말 좋아하실 것 같은데요. 완벽한 주방 모습이 이런 게 아닌가 싶습니다. 자, 이 식탁 자리 바로 이쪽 사용하시면 돼요. 진짜 뭐 12첩 반상도 다 가능할 것 같습니다. 의자 이렇게 배치해서 바로 드시고, 위에 펜던트 조명도요, 이렇게 뭔가 포인트로 이렇게 들어가 있는 모습 예쁩니다. 자, 디귿자형 구조로 되어 있고요. 3구 가스 쿡탑, 뒤쪽에 사각 싱크볼, 냉장고 3단으로 들어갈 수 있는 딱 키친 핏으로 되어 있네요. 자, 이쪽 보니까 문이 설치되어 있습니다. 자, 여기 열어보면 수도가 설치되어 있는 다용도실로 사용하실 수가 있습니다. 옆에 물건 작게 더 보관하실 수 있도록 이렇게 수납장도 있고요. 이제 안방 모습 보여드릴게요. 안방입니다. 안방 사이즈는 3400이 나와요. 자, 전체적으로 지금 거실부터 바닥이 지금 타일 느낌의 강마루로 마감되어 있고요. 자, 제가 이 현장이 지금 현재 시점에서 정말 마음에 들었었던 게 가격 대비 정말 내부 평수를 잘 뺐고요. 그 중에서 또 포인트가 하나가 뭐냐면 이쪽으로 와서 보면 슬라이딩 도어로 이렇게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자, 이쪽 공간은 딱 드레스룸으로 쓰시기에도 좋고요. 아, 나는 드레스룸으로 쓰기엔 좀 협소하다. 그럼 파우더 룸으로 쓰실 만한 공간이 딱 분리가 되어 있어요. 근데 나는 그것도 싫다. 작은 나만의 맘스 오피스, 요즘 그런 공간들 많이 꾸미거든요. 그런 공간으로 쓰셔도 될 것 같고, 환기창 거실과 같은 방향입니다. 근데 이쪽에 작게나마 창이 또 하나 더 있습니다. 자, 이쪽으로 나와서 두 번째 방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안방 옆에 두 번째 방입니다. 2800 정도 사이즈가 나오고요. 환기창, 테라스가 보이는 방향입니다. 시스템 에어컨 이쪽 방에도 다 설치되어 있어서 자녀방으로 사용을 하셔도 손색이 없고요. 안방 옆이니까 드레스룸으로도 크게 쓰셔도 될 것 같습니다. 자, 욕실 반대쪽에 보도록 할게요. 자, 중간에 샤워 파티션 설치되어 있습니다. 거울, 수건 수납함, 선반까지. 여기는 한쪽 면을 원목 느낌으로 포인트를 또 줬습니다.
네, 현관 쪽으로 와서 여기 보시면요. 제가 여기는 벽지를 거의 최소화했다고 말씀드렸거든요. 이쪽도 마찬가지입니다. 여기도 다 타일로 마감했고요. 여기 공간을 또 설명을 해드릴게요. 아까 드레스룸이랑 뭔가 이어지도록 여기도 또 문이 설치가 되어 있고, 자, 이쪽으로 와서 보니 다용도 공간으로도 쓰실 만한 그런 공간인데요. 여기는 저는 팬트리 룸으로 딱 쓰시면 알맞을 것 같아요. 환기창까지 있어서 뭐 곰팡이나 이런 걱정 전혀 없고요. 시스템 선반 하나 설치하시는 거 추천드립니다. 자, 그리고 계단 아래 공간도 짜투리 공간, 오, 여유 있거든요. 지금 보면 짐을 넣어놨어요. 마찬가지로 캐리어나 자주 사용 안 하시는 거 딱 두고 문 설치해 놓고 쓰시면 알맞을 것 같아요. 한번 올라가 볼게요. 네, 여러분 복층에 이렇게 공간 분리가 딱 되도록 문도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자, 제가 왜 놀랍다고 말씀드렸는지 이제 이해가 되실까요? 와, 이게 가변형 포룸입니다. 진짜 크죠? 그러니까 왜 어떤 기준으로 보냐면요. 이렇게 창, 여기가 방, 그러니까 에어컨이 두 개가 설치가 되어 있거든요. 그래서 이쪽이 원래 복층의 거실이라고 보면 되고요. 지금 에어컨 설치되어 있는 방, 여기가 세 번째 방이라고 보시면 되는데 가변형 트여놨잖아요. 그래서 크게 사용하시면 됩니다. 너무 좋죠? 자, 오물면 천장 시공되어 있고요. 마찬가지로 실링팬 아쉽지 않도록 여기도 설치되어 있습니다. 근데 주방을, 와, 진짜 이것도 진짜 한몫하는 것 같습니다. 싱크볼, 상구, 가스 쿡탑 똑같이 넣어놨습니다. 여기도 상하부장 그래도 수납하실 수 있는 공간 만들어놨기 때문에 자녀가 성인이든 아니면은 혹시 어르신을 모신다고 해도 상관없이 정말 알맞게 쓰실 수가 있고요. 자, 이쪽 보면은 욕실도 너무나 괜찮습니다. 한번 보도록 할게요. 호텔식 욕조처럼 건식 세면대 오른쪽으로 마련되어 있습니다. 거울도 크고 아래 하부장, 그리고 볼일 보실 수 있는 공간, 샤워 공간까지 딱 나눠놨습니다. 자, 마지막으로 우리 방 보도록 할게요. 네, 마지막 이제 방인데요. 3500이라는 사이즈가 나와요. 침대, 책상, 책장까지도 두실 수 있고, 자, 이 방은요, 진짜 사이즈가 3500인데 다 들어가 있어요. 다용도실 있고요. 에어컨 있습니다. 환기창 이쪽에 조그맣게 아까 안방처럼 똑같이 있습니다. 자, 여기 보면은 여기 수도도 마찬가지로 있거든요. 그러니까 위쪽에서 생활하시는 분들이 세탁기 건조기 여기도 설치가 가능하다는 점입니다. 아파트 등기이기 때문에 화재 대피 공간도 따로 마련되어 있고요. 방음문 설치되어 있습니다.
자, 근데 우리가 마지막 제가 테라스 하나 더 있다고 말씀드렸습니다. 그 테라스 안 나가볼 수가 없죠. 가볼게요. 네, 두 번째 테라스로 이렇게 나와봤습니다. 두 번째 테라스 view도 너무나 완벽하고요. 이게 아래에서 보는 것보다 하나 더 올라와서 개방감이나 이런 것도 더 뛰어납니다. city view도 그대로 누릴 수 있고, 이게 화면을 그쪽에서 보여드리고 있잖아요. 제 눈에는 mountain view까지도 보입니다. 자, 테라스 두 번째인데 폭이 살짝 더 커졌습니다. 여러분, 이쪽 공간 그리고 아래 테라스 공간 좀 나눠서 하나는 이런 용도, 하나는 또 이런 용도 이렇게 사용하시면 어떨까 싶습니다. 진짜 완벽했었던 복층. 뭐가 그렇게 매력 포인트냐? 이 집의 가격이죠. 5억대로 만나볼 수 있는 가변형 4룸의 복층 아파트 보여드렸습니다. 자, 이 현장 지금 마지막 하나이기 때문에 서둘러서 연락 주세요. 그럼 저는 다음 현장에서 인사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